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예, 오늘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세나 리메이크가 되어서 그 리메이크 안을 통해서 프리뷰 리뷰 2탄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4편이죠. 오늘 4편의 영웅들은 제가 대부분 다 주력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영웅들이라서 되게 그 리메이크 안을 주시해서 봤는데요. 우선 이제 델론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델론즈가 어디에 있나? 여기 있네요. 예. 델론즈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조금 결정해서 활용해도 다시 괜찮을 정도로 변했어요. 보시겠지만 이제 뭐 공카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드디어 이제 피해량이 증가가 됐어요. 50%로. 원래는 이제 50%라는 이런 부분이 이제 구상 카르마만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거 델론즈가 고유의 스킬인데 카르마가 뺏어가 버렸다 이런 이야기가 많았고, 지금 이제 카르마가 그런 부분 때문에 또 고평가받고 생존기까지 생겨서 되게 좋다라는 의견들이 많은데, 델론즈도 이제 50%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더 이상 이제 싸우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거기다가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제 무야가 4회로 바뀌었어요. 원래는 여기 보시면 이제 2회였는데 이제 델론즈가 4회로 바뀌면서 생존기 면에서도 조금 좋아졌기 때문에 그래서 결정에서 활용 용도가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이제 공격 스킬도 당연히 바뀌어서인데, 우선 죽음의 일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데미지가 더 많이 증가가 됐어요. 200%로 3번 공격을 하거든요. 그래서 600%의 데미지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3번을 공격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무야를 없애는 데 이상 탁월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치명타와 관통 효과가 적용이 돼요. 그래서 엄청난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단순히 이제 무야를 가지고 있지 않고 그냥 데미지 면역인 캐릭터 같은 경우는 델론즈의 주격으로 그냥 바로 죽을 수가 있죠. 그래서 되게 무서운 스킬로 바뀌었다고 봐주시면 되고, 물론 확정은 아니기 때문에 바뀌었다라고 하기에는 애매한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이제 사신검님 같은 경우에도 또 나쁘지 않아요. 이게 원래 3명이었는데 4명으로 침묵을 주게 되고, 침묵 효과도 되게 사실상 좋잖아요. 근데 보통 요즘은 뭐 스타를 데리고 다니는 유저들도 있지만 세라를 또 데리고 다니는 유저들도 많거든요. 그런 세라를 데리고 다니는 유저들한테는 이런 게 침묵 효과가 정말 탁월할 수가 있고, 4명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4명이 그냥 빙글빙글 그냥 스킬 못 쓰고 이제 그럴 수 있는 상황이라서 되게 저는 좋다라고 보고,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이제 물리피해 데미지도 올라가고, 이게 이제 두 번을 공격을 해요. 물리 피해는 올라가진 않았고요. 그 원래는, 올라간 거는 어떻게 보면, 왜냐면 이제 원래 지금 보시면 3명에게 160%인데 바뀌게 되면은 이제 4명에게 물리 피해를 두 번 입히거든요. 그게 이제 80% 데미지를 줘요. 그래서 뭐 결국에는 이제 160% 데미지를 주는 거기 때문에 바뀌지는 않았고, 더더욱 좋은 건 두 번 공격하기 때문에 무효 없애는데도 좋고 침묵까지도 걸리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델론즈 같은 경우에는 결전에서 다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수준까지는 올라온 것 같고, 그 외에 컨텐츠적으로 부분에서도 뭐 이렇게 파스칼이라든지 뭐 각성루피 나오면서 되게 많이 폼이 죽었는데, 그런 폼이 사실상 이제 다시 델론즈로 돌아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기쁘고 델론즈를 더 잘 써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이제 리메이크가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확정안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은 변경될 수도 있어요. 그 부분은 생각을 해주시고, 그 다음으로 제이브 또한 제가 이제 40이기 때문에 어떻게 변경이 될지 되게 봤는데, 그렇게까지 메리트 있는 것 같으면서도 안 같기도 하고 조금 애매하긴 한데, 우선 이제 지속 스킬, 지금 이제 이게 40%잖아요, 반사. 근데 이제 에반처럼 50%로 변경이 돼요. 근데 에반 같은 경우에는 이거 스킬을 사용해야 되는 거지만, 이거는 이제 고유 지속 효과로 50%를 반사를 하기 때문에 제이브가 있게 되면 사실상 이제 반격 부분에 있어서 조금 짜증날 수가 있죠. 상대방 입장에서는 50%면은 상당하거든요, 그 반사 데미지가. 그래서 상당히 무섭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바뀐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으로 이제 공격 스킬이 조금씩 변경이 돼요. 뭐 크게 변경되지는 않지만, 우선 이제 분노의 일격 같은 경우에는 50%의 물리 피해를 3번 입혀서 150%의 데미지를 주는 거죠. 아무튼 데미지는 증가가 되는 거고, 3번을 입히기 때문에 그래서 무효화를 깎는 데 있어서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용의 분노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다가 관통 효과가 적용이 돼요. 원래는 여기 보시면 이 이제 분노 일격에 이제 관통 효과가 있었는데, 이 관통 효과가 사라지고 그냥 여기에는 이제 150%니까 이제 50% 3번 데미지 주면서 데미지가 증가되고 관통 효과는 빠졌고요. 무효화를 푸는 데 있어서 조금 좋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 용의 분노에 원래는 이제 방어량 무시만 있었는데 여기에 관통 효과가 붙어서 그래서 데미지 측면에서는 상당하죠. 용의 분노 맞게 되면. 그래서 무효화를 없애고 데미지 측면에서도 뭐 나쁘지 않고 거기다 50% 반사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만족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각성미를 만나고 있는데, 각성미도 약간은 이제 산성이 존재는 할 텐데, 각성미를 만나서 이렇게 1로 만들어진다거나 아니면 이제 반사, 그 고정됨에 관련해서는 조금 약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제이브 같은 경우 이 스킬 이렇게 바뀐 부분으로는 정확하게 판단 내리기는 조금 애매할 것 같기는 한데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사용을 할 거고요. 아마 이제 무화를 깎는 데 있어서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을 이제 공격을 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전체 스킬이기 때문에 요즘 무화 캐릭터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근데 그런 상대로 상당히 괜찮고, 거기다가 이제 이게 관통이 또 붙었기 때문에 데미지 측면에서도 상당할 것 같아서, 그래서 제이브도 다시 한번 결정해서 뜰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그 고정됨 때문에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해요. 다음으로 이제 스파이크. 스파이크에 대한 의견이 엄청 많더라고요. 보면은 이제 그 빙결 효과를 없애야 된다 이런 의견들이 많았고, 그리고 이번에 이제 지속 스킬의 생존기가 드디어 생겼어요. 그 에이스처럼 생명력 1로 살아남게 되는 생존기가 생겼는데, 다들 하는 이야기가 댓글에 보면 스파이크는 생존기가 필요 있지 않다, 빙결 효과를 바꿔달라, 이런 의견들이 되게 많았는데, 저는 그런 의견에 동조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상위분들 보시면 스파이크 다 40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천상계들 분들 보면 스파이크가 다 40인데, 댓글에 나와 있는 의견대로라면 스파이크가 빨리 녹는 걸 다들 원하시는데, 그러면은 그분들도 굳이 그 스파이크를 40까지 키울 필요가 없죠. 근데 40까지 키운다는 이유는 아무튼 스파이크가 어느 정도 생존을 해서 데미지를 주는 측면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들 이제 40까지 올리는 거고, 그 중에서도 이제 스파이크한테 불살반지를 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거는 지금 나오는 댓글 내용하고는 전혀 달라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스파이크를 지금도 잘 쓰고 있고, 생존기가 생긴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되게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물론 빙결에 관련해서는 문제가 많죠. 근데 빙결이 스파이 짓을 할 때도 있지만 빙결 때문에 이기는 판도 많아요. 그래서 이건 물론 바뀌어야 될 부분이긴 하지만 저는 스파이크가 생존기가 생겼다라는 부분에서는 되게 긍정적으로 보고요. 특히나 데미지가 다 상승이 돼요. 이 이제 공격 스킬 같은 경우에는 우선 이제 혹한의 일격 같은 경우에는 적군 한 명한테 300%의 물리 피해를 입히고, 거기다가 효과가 끝나면 이제 빙결 풀리면서 200%의 데미지 주기 때문에 상당한 데미지가 볼 수가 있고, 거기다가 이제 혹한의 지진 같은 경우에 160%에 거기다가 풀리면 140%거든요. 그래서 저번에 한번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 빙결 같은 경우는 얼어 있으니까 그들은 뭐 심장이 멈춰 있는 거다. 그래서 이 사람이 빙결이 풀리면 스킬을 한동안 못 쓰는 게 맞다. 그래서 뭐 쿨을 증가시켜야 된다. 뭐 이런 식의 이제 뭐 이야기를 하신 분들도 있는데, 그것도 아이디어상 저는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는데, 빙결은 아무튼 바뀌어야 되는 건 맞지만 지금 현 상황으로서는 다들 그 이제 천성기들 분들 보면 스파이크를 계속해서 살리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 그리고 각성생성 끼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거는 결국에는 죽지 않도록 만들기 위함이거든요. 그래서 댓글에 나와 있는 의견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거기에는 찬성하지 않고, 저 또한 스파이크 같은 경우에는 오랫동안 살아남으면서 데미지 측면을 줘야 된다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고, 이번에 생존기 생기는 거에 관련해서는 되게 찬성을 하고요. 다만 빈결 부분은 조금 변경이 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스파이크는 이대로 가도 저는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크리스죠. 크리스가 정말 좋아져요. 이대로만 나오면은 크리스 결장에서 정말 많이 보일 것 같고요. 지금도 결장에서 되게 은근히 많이 보이거든요. 이제 속공, 이제 일반 데미지로도, 그러니까 일반 타로도 이제 직사 효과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은근히 되게 많이 쓰고, 이제 불사 효과가 은근히 메리트가 커서 거기다 힐까지 주잖아요. 애들 죽이게 되면. 그래서 크리스 되게 많이 사용을 해요. 지금 보면은 챌린저 같은 경우에는 한 10판 하면은 두세 판 정도는 크리스가 보일 정도로 많이 보이는데, 이게 만약에 이제 이대로 리메이크가 되면 더 많이 보일 것 같아요. 우선 이제 지속 스킬에 속공 효과가 적용이 돼요. 불사가 되면. 지금 이제 실비아처럼 때리게 되면은 뭐 스킬을 사용을 하게 되면 바로 속공을 하게 되거든요. 이 점은 직사를 더 많이 걸 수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직사 자체가 이제 확률이기 때문에 무조건 걸리지는 않지만, 그 속공을 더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크리스가 더 빨리 죽을 수 있는 측면은 있지만, 그래도 직사를 더 많이 걸 수 있다라는 측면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 메리트는 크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불사가 되었을 때 이제 속공이 달리는 부분은 되게 메리트가 크다고 보고, 어둠의 일격이 참 좋아졌죠. 어둠의 일격이 뭐냐면 확률적으로 직사를 한 번 더 입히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이걸 사용하게 되면 직사 효과가 걸리는데 한 번에 죽지는 않잖아요. 직사가 이제 턴에 따라서 이제 데미지가 깎여서 죽는 건데, 만약에 확률적으로 직사를 한 번 더 걸게 되면은 그거는 두 번이 중첩이 되는 거기 때문에 바로 죽는 거거든요. 원래 이제 직사 효과 같은 경우는 직사 걸린 유저한테 바로 또 직사 걸게 되면 바로 죽어버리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원리인데, 이게 이제 확률적으로 어둠의 일격을 썼을 때 두 번의 직사 효과가 들어가면서 죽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측면은 되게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 만약에 상대방이 이제 상태상 면역을 갖고 있으면은 확률적으로 직사 효과가 들어서 데미지가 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데미지 주는 측면에서도 좋고, 데미지도 상승을 해요. 300%로. 그래서 되게 좋은 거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크리스 되게 좋다고 생각이 들고, 어둠의 속삭임 같은 경우는 크게 변하진 않지만 데미지가 이제 160%로 주기 때문에 지금은 적응 데미지에서 90%잖아요. 근데 이제 바뀌게 되면 160% 물리피해를 입히기 때문에 데미지 측면 자체에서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서 되게 크리스 진짜 좋을 것 같고, 이런 부분 때문에 결장에서 더 많이 사용을 할 것 같고요. 덱 구성하는 데 자체에서도 되게 많이 사랑을 받을 것 같고, 크리스가 이렇게 바뀐다고 치면 사실상 각성 카린은 거의 사용을 못할 것 같아요. 지금으로서는 각성 카린이 부활이라는 이점은 가지고 있지만 너무 빨리 죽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크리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즉사를 통해서 계속 힐을 주기적으로 줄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죽었을 때 속공이 적용되어 즉사를 또 한 번 해줄 수 있다라는 부분이 참 큰 이점으로 다가올 것 같아서요. 제가 보기에는 이대로 만약에 바뀌게 된다면 크리스는 정말 많이 사용이 될 것 같고, 저도 그래서 크리스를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아일린 키우려고 했는데 이거를 보는 순간 아, 이거 크리스 키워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만큼 크리스에 대한 이점이 크니까요. 한번 이제 리메이크 되는 거 한번 확인하시고 크리스를 한번 키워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프리뷰 공략을 마무리 지었고요. 이제 제가 어제 댓글에도 남겨놓았지만 이건 이제 리메이크 안으로 통해서도 프리뷰 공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는 아니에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제 리메이크가 되게 되면은 그때 다시 한번 이제 순위를 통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세나 순위가 상당히 재밌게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순위를 통해서 다시 한번 공략을 할 테니까요. 그때 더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공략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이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